안녕하십니까, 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전 시황 여러분들하고 좀 보겠습니다. 주역 문헌 좀 말씀 듣고 가겠습니다. 적선지가는 필요여 경하고 적불선지가는 필요여 왕이라. 재앙막작하고 충성봉행하라. 악을 멀리하고 선을 받들어 행하라. 그러면 네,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시장 대응 전략입니다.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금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아이들 후원 캠페인 사회복지협의회와 디딤씨앗을 통해서 실천하시고요. 현재 천삼백이십삼 분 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목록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중심의 골드 현금 준비하시고 금리 변동성, 네, 그 다음에 지수와 종목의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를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열렬한 응원 기다리고 있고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쿠팡 있고요. 여기를 통해서 비타민씨 챙겨 드시고 건강 챙기시고 다른 물품 구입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뉴스의 국제경제 보시면, 네, 연준이 인정했네요. 고용시장 냉각 뚜렷. 네, 그러면 금리 인하 뭐 거의 확실시 되는 것 같고요. 자, 그러면 금리 인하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음, 기대감의 강세. 자, 보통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얘기할 때 바이오주가 강세하면 끝물이다 이런 얘기 합니다. 아, 잘 판단하시고요. 자, 그래서 지금 제이피모건에서 자, 요런 전망을 내놨죠. 팔천도 가능하다. 왜? 금리 인하하니까 돈 풀 것이다. 어, 그거는 꿈 깨란 얘기죠. 네, 요거는 전형적인 세력들이 털기 위한 작업이다. 이렇게 판단하시고, 지금 우리나라 시장 보면 전형적으로 알 수가 있죠. 오천 간다, 육천 간다 했는데 웬걸 고점에서 떨어지고 있죠. 네, 그겁니다. 똑같습니다. 미국도. 그 다음에 미 연준이 인정하고, 인정했네요. 노동수요 약화. 그럼 결국엔 침체로 들어가는 길이고요. 금리 인하를 하는데 많이 못할 것 같다. 그 내년에 그 연준 의장이 이제 교체가 되고, 그 연준 의장은 제가 별명이 딸랑딸랑이라고 했습니다. 잘못하면 하이퍼로 갈 수 있다. 더욱더 실물 금을 집중하는데, 모으는데 집중해야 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버핏 지표죠. 이백이십구 점, 네, 이백이십이 점 구. 예, 그래서 엄청난 지금 버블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고점 대비 반가는 여전히 들어가 있고 대단히 중요한 버블 현상이고요. 실러 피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십구 점 구. 그래서 닷컴 버블을 제외한 네, 가장 큰 버블이 지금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천구백이십구 년 어, 대공황보다도 더 큰 버블이죠. 이게 무너진다고 생각하면 예, 진짜 억장이 무너집니다. 잘 보시고요. 그래서 제가 데일리로 매일 기록하고 있고요. 여러분이 보시는 요 차트는 먼슬리, 예, 매월 선 차트입니다. 그래서 제가 데일리로 기록을 해야 되고 역사도 찍어놨고요. 예, 그거를 지금 못 넘고 있죠. 결국에 무슨 얘기냐? 거품이 꺼지고 있다는 증거죠. 실러 피이와 그 다음에 네, 버피 지표. 자, 그 다음에 주-, 중요한 거. 제가 말씀드린 금과 은은 계속해서 금은 사천 달러 넘은 이후로 예, 시월 말부터 자, 올라왔다가 다시 역사를 도전하고 있죠. 네, 은 같은 경우는 이제 오십삼 달러 다시 역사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금은비도 지금 착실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요거죠. 금리 차죠. 예, 여기 이제 급격한 상승이 있다는 얘기는 금리 인하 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 지수 보시면 육천팔백구십구, 고점이 얼마라고요? 칠천삼백이십칠입니다. 역시 주식은 무너지고 있고 금은 올라가고 있고, 어떤 게 정확한 건지는 이런 데이터를 보고 우리는 판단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 네, 공포 탐욕 지수 아직도 극도의 공포 구간에 있고요. 주식 두려움, 네, 하락에 대한 반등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대형주 안 되죠. 거래량 안 됩니다. 예, 풋콜 옵션 안 되고요. 네, 이 상황을 여러분들이 꼭 네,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소위 말해서 대형 레거시, 대형 유튜버들, 소위 전문가들이 지금 전망하는 주식시장은 다 꽝이다. 왜요? 이런 지표를 얘기 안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코인 보면 코인도 끝났습니다. 확실히 끝난 게 보이시죠, 이제? 그래서 코인 끝났고요. 자, 주식 중소형주 하락 반등, 다시 이제 이 차 폭락이 시작되고 있고 반등이 좀 나온 상태고요. 케이비더블유비, 네, 고점에서 지금 사 개월 케이알이, 예, 지역은행, 은행위기 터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 항상 염두에 두시고 잘 보시기 바라겠고, 네, 엔비디아죠. 엔비디아가 시월 이십구일 고점을 찍고 내려왔는데, 예, 반등만 줄 뿐이지 못 가죠. 거래량도 안 들어오고요. 그래서 세력들이 예, 십일월 달부터 팔기 시작한 겁니다. 대단히 위험한 상황이고요. 왜 위험하냐? 얘가 시총 일 위 종목이에요. 얘가 흔들리면 골로 간다. 그래서 지금 백육십구 달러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인데 백칠십구 달러, 십 달러는 언제든지 금방 내려간다.
실적하고 상관없이 지금 에이아이 버블이 붕괴되고 있다. 애플 보겠습니다. 고점 부근에 있고요. 자, 마소입니다. 끝났죠? 네, 얘도 고점 대비 십오 퍼센트 정도 좀 빠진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구글 가겠습니다. 구글도 자, 지금 뭔가 역사적인 고점 부근에서 지금 껄떡대다가 뭔가 브레이크 걸렸죠. 트라이스타. 예, 그래서 조만간 여기 예, 삼백십 달러, 삼백구 달러가 붕괴가 되면 예, 얘도 이제 급전직하 내려갈 가능성이 높고요. 아마존, 예, 아마존도 고점 대비 얼마? 십육 퍼센트 지금 빠진 상태죠. 끝났습니다. 자, 브로드컴 비슷하죠? 저기랑. 그래서 얘도 이제 칩에 관한, 예, 에이아이 칩에 관한 저건데 계속해서 지금 껄떡대고 있는 상황이고, 자, 메타 끝났습니다. 고점 대비 이십육 퍼센트. 그래서 지금 메가세븐 쪽에서 네, 확실히 균열이 보이죠. 지금 구글을 동력으로 지금 에, 어, 상승 준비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안 됩니다. 한두 개 갖고는 다 올라가야지. 자, 그 다음에 어, 테슬라 볼게요. 테슬라도 이십 퍼센트 반등, 네, 티에스엠씨 마찬가지 예, 십오 퍼센트 반등 살짝. 그래서 거래량이 안 들어와요. 무슨 얘기예요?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잘 보시고 에스엠씨아이 마찬가지입니다. 어, 얘는 팔십오 퍼센트 빠지고 반등 주고 마지막 파이널 들어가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에이아이는 지금 네, 붕괴 이제 수준으로 갈 겁니다. 잘 판단하시고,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부동산입니다. 부동산도 끝났다. 자, 채권 쪽에 조금, 예, 일부나마 희망이 좀 보이고요. 자, 하이일드도 지금 구, 구월, 작년 구월부터 계속해서 박스권. 예, 음봉이 안 나오네요. 음봉이 나오면 이제 큰일 나는 건데. 자, 그래서 국채 십 년물 금리 삼 점 구, 삼 퍼센트대 진입했습니다. 잘 보시고요. 자, 그만큼 시장이 안 좋다는 얘기죠. 예, 삼 개월, 자, 이 년 삼 점 사칠 많이 내려오고 있네요. 오 년물 삼 점 오육, 이십 년물 사 점 육 퍼센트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삼십 년물 사 점 육사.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어, 금리 인하를 통해서 예, 얘가 이제 어느 정도까지, 예, 삼 점 오까지는 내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잘 판단하시고요. 자, 문제는 금리 차인데, 금리 차가 아직까지 발동이 안 걸린 이유는 연준의 금리 정책 결정에 따른 거고요. 십 년과 이 년 마찬가지, 삼십 년과 오 년 비슷합니다. 그런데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요거 금리 차가 올라가는 시기에 진짜 위험하다. 지금 장기와 중기 보면 거의 많이 올라와 있죠. 조금만 몇 달, 한 일, 이 년만 올라가면 끝나는 겁니다. 예, 시장은 어, 아비규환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팬데믹, 리먼, 닷컴 대부죠. 이게 한꺼번에 터지는 그 시기가 이제 도래하고 있습니다.
예, 앞에 지표수 보셨죠? 칠백육십사 일. 이게 무서운 거죠. 그래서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천구백이십구 년 상황하고 지금하고 너무 똑같아요. 금리 상황만 봤을 때 다른 것도 비슷하고, 그래서 우리는 철저히 대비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원달러 환율, 네, 천사백칠십일 원. 달러 보면 살짝 내려왔는데 우리나라는 내려올 생각을 안 하죠. 뭔가 문제가 생긴 겁니다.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예, 엔화입니다. 엔화. 그래서 엔캐리의 어떤 문제들, 아, 요거를 제가 음, 이십팔 일 오전에 예, 좀 다뤄볼 생각입니다. 이십팔 일 오전은 미국 증시가 안 열리기 때문에 예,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금, 네, 역사 도전합니다. 여기가 역사인데 사천삼백, 사천삼백구십삼, 지금 얼마예요? 사천백구십육. 지금 추세가 상승 추세 잡았고요. 지금 많이 간다고 했지만, 자, 안정화시키고 올랐다가 또 안정화시키고 다시 오르고 있죠. 에, 금리 인하 기대감은 금도 상승을 시키는 요인 중에 하나다. 돈을 많이 찍으면 뭘로 쏠려요? 돈이 안전자산으로 쏠려요. 그래서 요거 잘 판단하시고요. 은도 비슷합니다. 은은 폭등하고 있죠. 네, 진짜 잘 보시고 잘 판단하시길. 얘는 조만간 여기 고점을 넘을 생각이죠. 예, 그래서 금은비 얼마예요? 칠십칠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여정은 실물 금은 한 번은 팔아줘야 되는데 어디 가서 예, 삼십 정도 갔을 때 한번 반쯤은 털어주는 게 좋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유가 자, 오십팔 달러 근처 더 이상 안 빠집니다. 잘 보시고요. 자, 엔디큐 에스피엑스 이제 월봉을 보여드릴게요. 이 현상이 일어난다는 얘기죠. 엔디큐 에스피엑스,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 에스앤피 오백은 골고루 형성돼 있고 나스닥은 주로 성장주 위로 되어 있죠. 엔디큐 디제이아이 똑같습니다. 이 모습 네, 지금 이제 시작된 거예요. 여기도 보면 이천이십이 년 금리 인상 때 상당히 영향을 받았죠. 자, 그 다음에 엔디큐 알유티, 자, 고점에 있는 거죠. 이거 이제 형성이 된다. 잘 보시고 잘 판단하시길. 네, 엄청난 지금 divergence 이후에 완전 박살나고 있는 상황이죠. 조만간 소식이 확실하게 올 거다. 자, 그래서 유동성 측면에서 지금 구월 달부터 내려오기 시작했던 요거 잘 보시고요. 빠지고 있는 거죠. 정확합니다. 이거. 디알 호튼 반등 좀 나왔고요. 러셀 이천, 네, 반등이 세게 나왔죠. 중소형주가 날뛴다. 그런데 자, 일단은 빅스를 잠깐 먼저 보시면, 네, 자, 폭등했다 조정주죠. 네, 브이엑스엠 빅스 마찬가지. 네, 브이빅스 조정. 자, 종목 빅스 스큐, 오, 많이 빠졌네요. 자, 보시면 자, 라임, 네, 폭했죠. 미래의 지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잘 판단하시고요. 자, 큐큐큐 반등이 약하죠. 자, 물론 어, 어, 추수감사절 때문에 그 이유도 있지만 거래량 너무 없어요. 이게 하나의 신호탄입니다. 예. 지금 여기 고점을 하락을 했고 반등을 줬을 뿐이죠. 자, 앞으로 어떻게 간다고요? 이렇게 갑니다. 하락, 반등, 하락, 반등 이런 식으로, 예, 큰 추세를 가지고 내려간다는 거. 그런데 러셀 이천을 보니까 반등이 세네요. 세죠? 예. 약하죠? 그럼 무슨 뜻이에요? 아, 대형주가 이제 죽고, 죽고 있구나. 이제 골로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게 바로 무슨 급으로? 네, 대공황급으로 진행이 된다는 얘기죠. 지금은 초, 에, 하락 초입이기 때문에 잘 느끼지 못하는데 좀 더 지나면 완전 골로 간다. 시장에서 경기 침체 이슈가 터지고 연준이 급격한 금리를 하면 이거 없어요. 이제 반등도 그냥 내리꽂습니다. 잘 판단하시고. 그래서 자, 세력들은 이 상황을 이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자꾸 bluffing을 합니다. 육천 간다, 팔천 간다, 칠천 간다, 구천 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반도체도 마찬가지죠. 얘도 대형주로 많이 된다. 하락, 반등. 네. 자, 실제 반도체 이십 원 하락, 반등이죠. 그러면 피보나치를 잠깐 좀 보시면, 네, 육십일 점. 자, 그러면 다음 주가 볼만 하겠는데요. 다음 주. 예, 이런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 같다. 자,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도 자, 하락, 반등. 그래서 지금 이 채널을 벗어났다가 어때요? 내려오다가 다시 올라온 상황이죠. 오늘 거래량을 보니까 별로죠. 네. 자, 그래서 이런 상황이고요. 다우도 하락 반등. 자, 그러면 상승과 반등을 잘 구분해서 여러분들이 대비하시고요. 중요한 거는 금도 올라간다는 얘기죠. 똑같이 얘는 상승 중에 조정을 주고 올라가는 거고, 자, 특히 반도체는 역사를 쓰고 나서 하락하고 반등을 주는 거다. 차이가 엄청나게 큽니다. 아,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꼭, 어, 염두에 두시고 시장을 보시고요. 금은 다시 역사, 은도 다시 역사를 얘는 조만간 넘을 것 같네요. 확실하게. 네, 쓸 요량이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주장하는 게 뭐죠? 네, 앞으로 대비해서 실물 금은을 착실하게 보험 차원에서 준비하자. 그러면 여러분은 자다가도 떠올려도 먹고, 예, 충분히 대비하고 안전하게 마음 편하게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아, 요즘에 또 이상한 벌레들이 와갖고 아주 디랄 발광을 하는데, 예, 아무튼 지켜보겠습니다. 끊이질 않네요. 네, 반, 반등할 때마다 그러네. 아무튼 여러분의 응원 기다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